요즘 미국에서는 이 음료의 인기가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이 해시태그를 단 게시물만 이백만 건이 넘고요. 심지어는 커피보다도 더 인기라는데요. 이 음료의 정체는 바로 말차입니다. 아니 대체 말차가 얼마나 인기인 거야 싶은데 글로벌 말차 시장의 규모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는데요. 올해는 지난해보다 약 십 퍼센트 넘게 성장할 전망이고요. 심지어는 말차 수요가 폭증하면서 미국에서는 말차 품귀 현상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Well, there's a shortage brewing in the hottest tea trend on the market right now.
이거 정말일까요? 궁금해진 크랩이 현지 교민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말차 되게 유명한 카페에서 알바하고 있어요. 엘에이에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여자들이 놀러 가면 말차를 마시는 게 당연한 코스처럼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 특히나 또 말차 열풍이 더 심해지면서 어디 카페에 가도 사람들이 막 한두 시간 이상 줄을 서서라도 마실 정도로 말차에 대한 인기가 진짜 크다고 많이 실감하고 있어요.
음, 근데 말차 음료 사실 예전부터 있었던 메뉴잖아요. 그런데 왜 갑자기 열풍이 불게 된 걸까요?
한국에서도 되게 좀 healthy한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잖아요. 그것처럼 미국도 되게 건강을 많이 생각해서 그래서 연령대 상관없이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말차는 진하고 곱게 우러난 초록빛과 너무 달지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감도는 쌉싸름한 맛이 특징인데요. 그래서 마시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 또 헤일리 비버, 젠데이아 등 해외 셀럽들이 즐기는 말차 레시피를 따라하는 ditto 소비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면서 말차를 소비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로 자리 잡는 분위기인데요. 자신만의 최애 말차 조합을 찾는 재미도 쏠쏠하다고 합니다.
미국 애들이 그 파스텔 톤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스타벅스에 라벤더 폼이 있어요. 그래서 말차 라떼에 라벤더 미 콜드 폼을 얹으면 그 조합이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맛도 진짜 너무 맛있어서 제 최애 음료예요.
때로는 커피를 대신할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기도 한다는데요.
말차라는 성분 자체가 되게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 있어서 원래 뭐 라떼 마시는 사람이었다면 이제 어, 말차 먹어볼까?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커피를 찾는 사람보다는 말차를 일상의 기본 카페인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한 아름다움과 힙한 일상을 추구하는 미국 젠지 세대의 트렌드와 딱 맞아 떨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말차가 건강에도 좋다는 말, 이거 정말일까요?
이 녹차나 말차에 있는 카페인은 테아닌이라는 그 성분이 있어요. 커피 자체와 단순 비교한다고 하면 차는 카페인을 몸 안에 축적하지 않고 배출할 수 있게끔 하되 카페인이 가지고 있는 효능은 몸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말차에도 카페인은 있는데 이게 커피와는 달라서요. 카페인은 배출해주고 그 안에 테아닌 성분은 항스트레스 효과도 있다고 해요.
이쯤에서 생기는 궁금증. 아니, 말차랑 녹차 이거 같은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알고 보니 이 둘 분명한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녹차는 찻잎 그 자체를 채엽을 해서 잎 자체를 말하는 거라고 볼 수 있고, 말차는 그렇게 생산된 제품을 가루를 내서 격불이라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마시는 형태거든요.
말차는 녹차보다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최대 열 배 이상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말차가 녹차보다 더 인기를 끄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고 해요.
말차가 녹차에서 이제 물에 우려나오지 않는 것까지 다 섭취가 가능하니까 영양학적으로도 훨씬 더 좋은 제품이다라는 인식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인기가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또 이런 핫한 음료는 에스엔에스에 사진 찍어서 올려야 제맛이잖아요. 사진이나 영상에서 말차의 색깔이 짙고 쨍한 초록색일수록 더 돋보여서요. 최고급 일본산 말차를 선호하는 소비자들도 많다고 해요.
일본에서 구입한 말차를 쓰면 더 맛있다라는 그 개념이 생겨서 실제로 shortage? 말차가 이제 부족한 상태가 왔는데 예전에 비해서 그 일본 말차 가루를 구입을 하는 게 너무 어렵다고 들었어요.
사실 이런 말차 열풍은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커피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올해 봄 선보인 말차 음료들이 큰 인기를 끌었고요. 이에 질세라 제과 업체들도 말차 신제품을 앞다퉈 선보였고요. 제품 출시 이십 일 만에 일 차 생산 물량이 동나기도 할 만큼 우리나라에서도 말차 열풍이 심상치 않아요. 예전부터 꾸준히 수요가 있었던 만큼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말차 열풍. 과연 말차는 커피에 이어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현대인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